이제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죠? 옷도 가벼워질 시기가 오면서 자연스럽게 다이어트에 대한 고민이 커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겨울 동안 꽁꽁 숨겨두었던 살이 봄이 되면 드러나기 마련이라 지금부터 운동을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아지죠. 그렇다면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칼로리 소모입니다. 여러 운동 중에서 칼로리를 가장 많이 태울 수 있는 운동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 운동은 1시간 동안 달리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칼로리를 소모할 뿐 아니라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다리 근력까지 강화해 줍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텐데요. 정답은 바로 등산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크고 작은 산들이 많죠. 공원 안에 있는 작은 언덕부터 본격적인 등산로까지 가까운 곳에서도 쉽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부터 한 달 동안 등산을 도전해 보려 합니다. 3월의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해볼까요? 중간중간 인증 영상도 올릴 예정이니 여러분도 함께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건강하고 탄탄한 몸을 만들어 봅시다.